인터넷 와글와글입니다. 일부 해외 명품들이 최근 인종차별적 디자인으로 뭇매를 맞은 가운데 한국을 모티브로 멋진 디자인을 만들어낸 명품 브랜드들도 있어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 자수 디자인과 보자기의 특징을 살린 스카프가 나오는가 하면 남성용 트렌치코트에는 태극기가 등장했는데요. 우리나라 한글도 디자인으로 꾸준히 인기 대접을 받고 있는 가운데 케이팝을 통한 한류가 명품 패션까지 접수했다는 분석입니다. 최근 일본의 아르바이트생들 사이에서 이른바 알바테러라고 하는 영상이 유행인데요. 누리꾼들의 관심을 받기 위해 음식점에서 비위생적인 행동을 하고 영상을 인터넷에 올리는 건데 그 파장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한 횟집에서는 아르바이트생이 생선을 쓰레기통에 던졌다가 다시 도마 위에 올리는가 하면 또 다른 영상에서는 편의점에서 판매용 어묵을 건져 먹고 봉지에 넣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직원들이 장난으로 찍은 영상에 해당 업체들은 우리 돈으로 삼백억 원대의 손실을 입기도 하는 등 큰 피해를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아파트 공사장에서 천 리터가량의 콘크리트가 초등학교를 덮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지난 이일 부산 해운대의 한 초등학교 인근에서 초고층 아파트 공사가 한창이었는데요. 공사 중이던 기계에서 콘크리트 반죽이 건물벽을 타고 떨어지다 학교 옥상까지 덮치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휴일이었던 터라 인명피해는 없었는데요. 공사장이 학교와 너무 가까워 예견된 사고였다는 지적. 새학기가 다가오면서 학부모와 학생들은 또 다른 안전사고가 발생하진 않을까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배우 안재욱에 이어 이번엔 배우 김병옥 씨가 음주운전으로 적발됐습니다. 김 씨는 자신이 살고 있는 아파트 주차장에서 술에 취한 채 주차를 하다 주민의 신고로 경찰에 적발됐는데요. 음주 측정 결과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영팔오 퍼센트로 면허 정지 수준. 김 씨는 대리운전으로 온 뒤 주차장에서만 운전을 한 것이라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행법상 주차장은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면허 정지 대상은 안 되지만 도로가 아닌 곳에서도 음주운전 처벌이 가능하도록 법이 바뀌어서 형사처벌은 피할 수 없게 되는데요. 누리꾼들은 연예계의 잇따른 음주운전을 비판하는 가운데 일각에선 주차를 하지 않고 먼저 자리를 떠난 대리기사의 책임도 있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터넷 와글와글이었습니다.